오늘 영상에 방문해주신 여러분 정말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남한식 자연스러운 연결톤으로 전달해드리는 금성입니다. 오늘은 제가 독일 현장에서 직접 보고, 만지고, 타보고, 테스트 트랙과 도로 위에서 하나하나 확인해 오며 느낀 모든 경험을 담아 여러분께 완전히 풀어드릴 2026 Hummer H6의 실제 자세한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단순히 사양을 나열하는 리뷰가 아니라 제가 직접 보고 느낀 촉감, 독일의 공기 속에서 울려 퍼졌던 이 차량의 엔진음, 그리고 실제 주행에서 느꼈던 안정감까지 가능한 한 사실적으로 담아서 전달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Hummer H6는 기존 험머의 강인한 이미지에 한층 더 정교하고 고급스러운 감성을 담아낸 모델이라서 이 차가 단순한 대형 SUV가 아니라 라이프스타일 자체를 바꿔놓는 차량임을 테스트하면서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인상부터 디테일, 전체적인 품질감, 그리고 독일 도로 환경에서의 실제 반응까지 깊게 이야기해 볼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먼저 Hummer H6를 처음 봤을 때 가장 강렬하게 느껴지는 건 압도감입니다. 이 차량은 정말 나 여기 있다 라고 자신있게 존재감을 드러내는 모델입니다. 특히 독일 뮌헨 근교에서 일몰 직전 황금빛이 자동차 표면에 닿을 때 Hummer H6의 외관이 보여주는 고급스러운 금속광은 말 그대로 예술적이었습니다. 전면부는 험머를 상징하는 육각 구조를 기반으로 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되었습니다. 대형 LED 라이트 바가 수평으로 길게 뻗어 있고 그 아래 강인한 프론트 그릴은 공기역학을 고려한 곡률과 절제된 금속 라인의 조합으로 완벽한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LED 라이트 바는 단순한 라이트가 아니라 험머의 존재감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시그니처입니다. 밤에 점등되면 전면 전체가 빛으로 하나의 선처럼 이어져 도시에서도 숲길에서도 고속도로에서도 압도적인 시각적 효과를 보여줍니다. 앞범퍼는 매우 견고하게 구성되어 있으며 이 부분에서도 험머의 본질인 어떤 지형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라는 의지가 그대로 드러납니다. 범퍼 하단에는 강한 충격에도 견뎌낼 수 있도록 두꺼운 skid plate가 자리 잡고 있고 그 위로 공기 흐름을 정확히 분산시킬 수 있는 공기흡입구가 설계되어 있습니다. 실물을 보면 이런 세세한 디자인이 단순한 멋이 아니라 기능을 위한 미학이라는 게 분명히 느껴졌습니다. 측면으로 돌아가 보면 Hummer H6의 진짜 매력이 시작됩니다. 측면 라인은 단단함을 기반으로 하면서도 이전 험머보다 훨씬 더 세련되고 현대적인 곡선이 가미되었습니다. 휠 하우스는 대형 오프로드 타이어를 품을 수 있도록 크게 구성되었고 차체 전체가 올곧은 직선이 아닌 미세하게 유선형으로 조절된 디자인이라 실제 도로에서 풍절음이 기존 험머보다 크게 줄었습니다. 특히 독일 아우토반에서 시속 170km 이상 주행할 때 공기저항이 정확하게 잘 분산되는 느낌을 받아 크기에 비해 굉장히 안정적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휠은 기본 22인치, 옵션으로 23인치 블랙 하이 글로스가 제공되는데 제가 테스트한 차량은 23인치 모델이었습니다.
휠 디자인은 험머의 기계적 강인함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 감성을 입혀 매우 세련됐습니다. 타이어는 all-terrain 타입으로 도심에서도 조용하고 고속도로에서도 흔들림이 적으며 독일 외곽 비포장길에서도 고른 접지력을 제공했습니다. 실제로 자갈 널린 도로에서 강하게 브레이크를 밟아봤는데 차량이 좌우로 흔들리지 않고 제동을 중심으로 고르게 멈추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후면부는 직선적 미학이 완벽히 살아있습니다. LED rear light는 전면부 라이트 바처럼 사람들의 시선을 한 번에 사로잡는 구조로 되어 있으며 야간에 켜지면 길게 이어지는 가로선이 험머 브랜드의 정체성을 확실히 보여줍니다. 뒷범퍼는 전면과 마찬가지로 타격에 강한 금속 소재로 제작되었고 필요시 트레일러를 연결할 수 있는 견인 장치가 폭넓게 지원됩니다. Hummer H6는 외관 전체가 하나의 기능적 조각품처럼 완성된 구조를 보여줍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 디자인은 험머의 터프한 성격과 현대 luxury SUV 감성을 고급스럽게 결합한 형태입니다. 문을 여는 순간 보이는 대시보드의 규모감과 소재의 질감은 단순히 크기만 강조한 것이 아니라 디테일을 살리기 위해 굉장히 많은 공이 들어간 흔적이 보입니다. 대시보드는 가죽과 알루미늄이 정교하게 결합되어 있고 패널 간 이음새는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 차량에서나 볼 수 있는 수준의 정밀함을 보여줍니다. 버튼 하나, 다이얼 하나까지 클릭감이 명확하고 견고해서 조작하는 순간마다 이 차는 싸구려 부품이 없다라는 확신이 들 정도였습니다. 센터 디스플레이는 15인치로 매우 크고 UI는 보기 쉽게 구성되어 있어 필요한 기능에 빠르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독일에서 지도, 오프로드 모드, 차량 설정 등을 사용해봤는데 반응이 굉장히 부드럽고 렉이 없었습니다. 오프로드 모드를 조작하면 차량의 높이가 자동으로 조절되고 서스펜션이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것을 눈과 몸으로 느낄 수 있어 이 차는 기술적으로도 잘 만들어졌다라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시트는 HUMMER H6 실내에서 가장 감동적인 부분 중 하나였습니다. 기본적으로 고급 가죽으로 감싸여 있으며 쿠션은 단단하면서도 몸을 포근하게 감싸는 느낌이어서 장거리 운전에서도 매우 편안합니다. 저는 독일에서 약 4시간 넘게 연속 주행을 해봤는데 허리와 어깨를 잡아주는 구조가 매우 탁월했고 열선과 통풍 기능 역시 빠르고 고르게 작동했습니다. 2열 역시 대형 SUV답게 넓습니다. 성인 3명이 편하게 탑승할 수 있고 무릎 공간과 머리 공간 모두 넉넉했습니다. 파노라마 글래스 루프는 실내를 한층 더 넓고 밝게 보이게 해주었고 야간에는 은은한 무드 조명과 어우러져 매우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었습니다. 적재 공간은 험머답게 대형입니다. 뒷좌석을 접었을 때 거의 픽업트럭에 가까운 넓이가 나오며 캠핑, 장거리 여행, 레저용 장비 등 대부분의 대형 물품을 쉽게 실을 수 있습니다.
깊이도 충분해 일반 SUV보다 훨씬 더 실용적입니다. 이제 성능 부분으로 넘어갑니다. Hummer H6는 V8 twin turbo 엔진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결합해 최대 출력 약 650마력, 최대 토크 850Nm가 넘는 엄청난 파워를 제공합니다. 이런 수치는 단순한 중량 큰 SUV가 아니라 플래그십 퍼포먼스 차량에 가까운 수준입니다. 독일 아우토반에서 속도를 올려봤을 때 Hummer H6는 크고 무거운 차라는 사실이 잊힐 정도로 가볍게 속도를 끌어올렸습니다. 0에서 시속 100km 가속은 약 4.8초대였으며 엄청난 크기와 무게를 가진 SUV가 이런 가속력을 낸다는 것은 기술적으로도 상당히 뛰어난 구조임을 의미합니다. 고속주행 중에도 차체가 좌우로 불안정하게 흔들리는 느낌이 거의 없었습니다. 스티어링은 묵직하면서도 조작 반응이 명확했고 서스펜션은 고속에서도 충분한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특히 고속도로에서 차선을 변경할 때 차체가 단단하게 버티는 느낌이 나면서 상당히 믿음을 줬습니다. 오프로드 성능은 험머의 전통성과 기술력이 그대로 반영된 부분입니다. Rock, sand, mud, climb 등 다양한 모드가 존재하며 각 모드에서 서스펜션 높이와 구동력이 즉각적으로 변환됩니다. 독일 숲길과 자갈길에서 테스트해봤는데 바위를 올라가는 느낌이 대형 SUV라기보단 오프로드 전문 차량에 가까웠습니다. 특히 서스펜션의 리프트 기능은 오프로드 주행에서 매우 유용했습니다. 12cm 이상 차량을 들어 올릴 수 있어서 도로 상황에 따라 지상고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었고 차가 울퉁불퉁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으로 균형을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브레이크 성능은 예상보다 뛰어났습니다. 고속에서 급제동에도 차량이 크게 흔들리지 않았으며 제동거리 또한 이 크기 차량으로서는 매우 우수했습니다. 독일 테스트 트랙에서 지속 브레이크 테스트를 실시했을 때 열에 의한 성능 저하도 거의 없었습니다. 이제 가격 부분입니다. Hummer H6는 독일 기준 약 11만 달러부터 시작되며 고급 옵션을 모두 적용한 풀옵션 패키지는 14만 달러 이상으로 올라갑니다. 비싼 가격처럼 보일 수 있지만 외관 품질, 내부 고급감, 주행 안정성, 오프로드 성능, 브랜드 가치까지 모두 고려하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가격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BMW X7, 메르세데스 GLS, 캐딜락 에스컬레이드와 경쟁한다고 볼 수 있지만 Hummer H6는 훨씬 강인한 오프로드 성능과 압도적인 존재감을 가진 후륜 기반 SUV라는 점에서 차별화됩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독일 현장에서 직접 테스트한 진짜 리뷰, 숨김없는 평가, 실사용 경험을 여러분께 생생하게 전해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